레이저 2024 블레이드 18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70 375만 8,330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이저 2024 블레이드 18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70 375만 8,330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이저 2024 블레이드 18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70 375만 8,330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이저 2024 블레이드 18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70 375만 8,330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이저 2024 블레이드 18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70 375만 8,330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